어, 지금 우리나라 정부에 여러분 국가기획자문위원회라는 것이 있습니다. 어, 한시적인 정부 기구입니다. 원래 대통령 선거가 끝나고 나면 새로운 대통령 취임할 때까지 인수위원회가 조직되어져 가지고 이제 그 위원회에서 앞으로 오 년 동안 새로운 정부가 무엇을 할 것인가를 놓고 준비하는, 어, 그런 게 있는데요. 이번에는 우리 알다시피 탄핵으로 인한 선거였고 인수위원회가 설립되지 아니하고 구성되지 않고 바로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이제 그에 준하는 국가기획자문위원회를 만들어 가지고 앞으로 오 년 동안 문재인 정부에서 어떤 정책들을 해 나갈 것인지를 이제 의논하고 뭐 결정하는 것이, 결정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여러 정책들을 결-, 어, 검토하는데요. 교육 정책 현안하고 관련해서 가장 시급하고 중요하게 언급되어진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고 대학 입시 제도입니다. 이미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에 들어가신, 들어간 사람들은 뭐 상관이 없다라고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나 지금 초등학생, 중학생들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대학 입시가 이번에 어떻게 바뀔 것이냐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어, 사-, 음, 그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과연 대학 입시 제도가 어떻게 바뀔 것이냐. 이 국민들의 관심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정부가 출범할 때마다 이 입시 제도가 잘 바뀌죠. 여러분, 우리나라 입시 제도가 다른 나라 대학 입시 제도에 비해 가지고 정말 좀 형편없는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입시 제도는 결코 다른 나라 제도하고 비교해 가지고 떨어지지 않습니다. 나름대로 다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의 그 일부 아주 그 뭐라 그럴까요? 좀 극렬하다 그럴까요? 이 엄마들에 의해 가지고 이 처음에는 참 좋게 시작되어졌던 제도가 이게 일 년 지나고 이 년 지나면서 누더기로 바뀌어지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는 종종 봅니다. 완벽한 제도라고 이야기를 하지만은 그러나 얼마 가지 않아 가지고 그에 대한 부작용들이 나타나게 되고 또 그것을 편법으로 이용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런 문제가 있으면 해결책이 따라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이 만든 해결책은 완벽하지를 못합니다. 완벽한 해결책이라고 제시되어지는 방안들, 그런 해결책들이 문제의 일부를 해결하기는 하지만 또한 새로운 문제를 가져오는 경우가 종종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해결책이 실제적으로는 완벽한 해결책이 아니라 그 순간만 넘기는, 예, 미봉책인 경우가 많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지금 로마서 팔 장을 읽었는데요. 이 팔 장은요, 일, 칠 장까지 이야기한 바울의 논증의 결론이기도 합니다만은 무엇보다도 특별히 칠 장에서 소개한 아주 치명적인 딜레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갈등, 그것을 해결해 주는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칠 장 이십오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칠 장 이십오 절에 보면은 바울이 이렇게 마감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했습니다. 마음은, 마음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고 싶은데, 그러나 우리의 육신은 죄의 율법을 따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을 지키기를 원하지만은 그것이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갈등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건 바울의 갈등만이 아닙니다. 이 자리는 우리 모두의 갈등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은 어떠합니까? 어떤 경우에는 믿지 못한 자들보다 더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한 번씩 우리 자신에 대해서 돌아봅니다. 과연 내가 믿는 자라고 말할 수 있겠는가? 내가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할 수 있느냐? 내가 정말 구원받은 자라고 말할 수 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 갈등에 대하여 사도 바울은 성령을 해결책으로 언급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성령은요, 그 성령의 능력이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해방시켜 주었다는 것입니다. 자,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을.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이게 생명의 성령의 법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 법은 어떤 기준이라기보다는 능력, 권세, 권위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능력이 우리를 죄로부터 해방시켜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원래 정죄되어진 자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유죄 판결을 받았기 때문에 죄와 사망의 악순환에서 벗어날 수 없는, 율법이 요구하는 것을 다 완수하지 못함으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인데, 이제, 이제 이제 우리는 성령의 능력으로 그 죄에 종속되어진 상태에서 벗어나서 자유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은 해방하였다라고 했습니다. 해방하였다. 해방되었다는 것입니다. 제한받지 아니하고 마음대로 행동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죄가 우리를 꼭 묶어놨는데 그 묶어놓은 사슬로부터 벗어나서 자유로워졌다라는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이 우리를 무죄로 최종 판결을 내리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재판 우리가 삼심제 아닙니까? 일 심에서 지방법원에서 재판을 받고 이 심에서 고등법원에서 재판을 받습니다. 근데 일 심과 이 심의 판결이 최종 판결이 아닙니다. 대법원에 가가지고 최종적으로 유죄다 또는 무죄다라고 결정을 내려야지만이 최종적으로 그 사람이 이제 교도소 들어갈 것이냐 아니면 석방되어 나올 것이냐는 것입니다. 아무리 여러분들 지방법원과 고등법원에서 유죄라고 이야기할지라도 대법원에서 이것은 재판이 잘못되어진 것이다, 새로운 증거가 나왔으니 판송, 그 판, 뭡니까? 이것을 파기시켜가지고 환송시켜버리면요, 유죄, 무죄로 선고해버리면은 그걸로 끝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나와서 자유롭게 생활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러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누가 그렇게 했다고요? 성령께서. 성령의 능력이 우리를 자유하게 했습니다. 성령이 우리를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벗어나고 하나님의 그 진노의 최종 결과인 사망으로부터 영원한 심판의 대상에서 속하지 않도록 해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느 누구도 우리를 향하여서 우리가 지은 죄에 관해서 지적하거나 비난하거나 처벌을 요구하지 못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우리를 어느 누구도 정죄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사탄, 사탄이라는 그 의미가요, 참소하는 자라는 의미거든요. 사탄도 우리를 더 이상 참소하지 못합니다. 성령의 능력이 우리를 해방시켜 주었기에, 우리를 자유하게 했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능력이 이렇게 우리를 자유하게 할 수 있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근거가 바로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입니다. 삼 절에 보시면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셨습니다. 그 일이 무엇입니까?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자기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온전한 인간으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인간으로 사람으로 이 땅에 오게 하시어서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인간으로 오셔가지고 율법의 요구를 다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율법의 요구가 무엇입니까? 죄 지은 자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죄 지었을 때에 소, 양, 염소, 좀 가난한 비둘기 끌고 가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서 제단에서 성전에서 그것들을 죽여서 자기를 대신해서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이게 율법의 요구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더 이상 우리가 그렇게 할 이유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나를 대신하여, 우리를 대신하여 친히 제물 되심으로 그 율법이 요구하는 바를 다 이루셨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죄로부터, 사탄으로부터 자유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시비를 걸 수 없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일이 하나님께서 행하셨고 성령께서 이 사실에 근거하여 우리를 해방시켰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자유인입니다. 자유를 마음껏 누리십시오. 그런데 이거 하나 아시기 바랍니다. 그 자유가 나의 수고로, 나의 능력으로, 나의 힘으로 되어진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우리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성령의 능력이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 가운데 임하여서 우리로 하여금 순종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도록 했다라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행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셨습니다. 우리는 은혜로, 선물로 그것을 받아 누린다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가운데 과정 속에서 내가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인가? 내가 정말 구원받은 자인가? 어떤 죄의식이 우리로 하여금 구원을 의심케 한다라고 할지라도 흔들리지 마십시오. 흔들리지 마십시오. 아무리 사탄이 참소해도 우리의 신분에는 변화가 없습니다. 만약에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 구원받은 것이라고 한다면은 여러분 얼마든지 의심할 수 있습니다. 아, 내 힘이 부족하기 때문에, 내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아마 내가 구원받지 못한 모양이구나. 내가 좀 더 힘써야 되겠구나. 내가 좀 더 노력해야 되겠구나. 여러분, 그러면 신앙생활 정말 힘듭니다. 스트레스 엄청 받습니다. 예?
성경 말씀을 여러분들 지금 One Year Bible 하면서요, 만약에 그날 해당 분량을 읽지 못하였다, 밤에 잠 오겠습니까? 내가 이거라도 읽어야지 되지 않느냐? 신앙생활 재미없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행하셨기에 우리는 그 안에서 자유와 평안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의 신분이 바뀌었기 때문에 우리의 신분에 대하여 전혀 의심할 이유가 없습니다. 오히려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께 날마다 감사하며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요, 성령이 왜 해결책이냐면요, 성령이 우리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성령의 임재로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구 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아멘. 지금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의 영, 여기 보면 좀 그리스도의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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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이라 가지고 이 성령에 관련된 단어가 이 팔 장에 무려 열아홉 번 등장하는데요. 이 그리스도의 영이나 성령이나 하나님의 영이나 같은 단어입니다. 같은 뜻입니다. 뭐 그럼 그리스도의 영은 따로 있고 영, 이 뭐 영에 생각할 때 영은 또 다르고 하나님의 영은 또 다른가 생각하지 마시고 같은 뜻, 같은 단어입니다. 성령을 이야기합니다. 성령이 있지 않는 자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거꾸로 이야기하면, 반대로 이야기하면 성령이 있는 자는 누구라고요? 그리스도의 사람이다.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자라는 것입니다. 내가 구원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성령이 내 가운데 임재하시면, 내가 성령 안에 거하면 나는 구원받은 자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건 어느 누구도 시비 걸 수가 없는 확실한 진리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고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지만은 그건 한 번씩 이 정체성에 대해서 혼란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우리 입에서 거짓말 나올 때가 있습니다. 속이기도 합니다. 미워하기도 합니다. 혹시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 주변에 시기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미워하는 분은 없습니까?
또 나쁜 습관들을 끊지 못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참 교회하기를 주저합니다. 수요일날 은빛교회 오시는 분들 보면요, 간혹 교회 들어왔다가 잠시 나갑니다. 그럼 다시 들어올 때 보면요, 냄새가 납니다. 교회 안에서는 못 피겠고 밖에서 이제 해결하고 들어옵니다. 참 내가 이게 나쁘구나, 예수 믿는 사람 이거 하지 말아야 되겠구나 라고 마음으로는 결정을 하지만은, 결단을 하지만은, 그러나 행동이 그렇게 쉽게 되지가 않습니다. 제가 아는 분은 그래요. 목사님, 제가 세례 받고 나서 담배를 끊었습니다. 근데 술은 절대로 끊지 못하겠대요. 그래서 뭐, 뭐 끊지 못하면 할 수 없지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기독교인들은 교회 다니면 술 끊어야 되고 담배 끊어야 하는 걸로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끊지 못하면 부담스럽습니다. 이 교회에 앉아있는 게 가시방석 같아요. 특히 목사님 입에서 이게 술 나오고 담배 이야기가 나와버리면은 마치 자기에게 하는 말 같아가지고 하, 그냥 얼굴을 들지도 못하고 막 그렇습니다. 어떤 경우에는요, 영적으로 침체되어지기도 합니다. 우울증에 걸리기도 합니다. 아니, 예수 믿는 사람들이 기쁘고 즐겁게 생활하는데 무슨 우울증에 걸리겠느냐 하는지 모르겠지만 우울증에 걸리는 분들 교회 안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심지어는 목사 가운데서도 사모들 가운데서도 우울증에 걸려서 힘드는 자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자들을 볼 때에, 그런 나의 모습을 볼 때에 내 정말 예수 믿는 건 맞나? 내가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겠는가? 하는 그런 정체성들이 흔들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령이 내 안에 있다면, 성령께서 임재하신다고 한다면 이러한 정체성에 대해서 의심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예수님 믿어가지고요, 하루아침에 성인군자 되는 게 아닙니다. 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이 지나도요, 바뀌지 않는 나쁜 습관이 있습니다. 우리가 죽을 때까지 여러분 진짜 포기하지 못하는 게 있단 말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는다고 하루아침에 의인 되는 것 아닙니다. 아니, 죽는 순간까지 완전한 의의 상태에 이르지 못하는 경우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교회 와서 찬양하고 말씀을 듣는 가운데 예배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은혜를 받습니다. 그 성령 충만함을 느낍니다. 그래서 할렐루야 하고 나갑니다. 그런데 딱 교회 문을 나서는 순간 지나가는 차가 물을 튀겨서 옷이 탁 벌어집니다. 어떤 반응이 나올까요?
할렐루야 안 나옵니다. 예배 시간은 정말 환하게 미소를 지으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다가 주차장에 가서 딱 차문을 열려고 보니까 누가 문콕을 딱 해놨습니다. 누가 나오지요. 자신도 모르게 참 그런 모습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는 한 번씩 의심합니다. 내가 정말 예수 믿는 사람 맞을까? 그러나 성령이 임재한 자는 구원받은 자임을 의심하지 마십시오. 그럼 어떻게 우리가 성령의 임재를 알 수 있느냐? 오늘 본문에서 그 하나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고 생각의 변화입니다. 자, 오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오 절에 보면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아니할 때는 육신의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예수 믿고 나면, 구원받고 나면 이 육신의 생각에서 뭘로요? 영의 일을 생각하는 자로 바뀐다라는 것입니다. 육신의 일을 생각한다는 것은 자기 자신만을 챙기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어떤 것을 결정하고 행동할 때 자기 중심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이 일을 하는 것이 과연 나에게 어떤 이익이 되겠느냐를 따집니다. 그래서 나에게 이익이 되면 그 일을 하고 이익되지 아니하면 그 일을 하지 않습니다. 이 일을 하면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봐주겠느냐, 나를 인정해주고 나를 존중해주고 나에 대해서 이렇게 좀 높여주겠느냐라고 판단을 하고 행동을 합니다. 이게 육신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대표적인 예화, 여러분들 사도행전 오 장에 나와 있는 아나니아와 삽비라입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 헌금을 하면서 육신의 일을 생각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헌금하는 모습을 보고 그들이 칭찬받는 모습을 보면서 야, 참 좋다. 나도 헌금하면은 다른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 주지 않을까? 그래서 그들은 헌금을 약속하였고 하나님 앞에 헌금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속였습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아닌 자신들의 기쁨을 위해서 행동했던 것입니다. 그 결과가 어떠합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죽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럼 여러분 칠 절 말씀을 보시면요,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된다라고 했습니다. 육신에 있는 자는 자기 만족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종종 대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지 않습니다. 아니, 복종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보다도 자신이 먼저기 때문에, 우선순위가 자신에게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육신의 일에 몰두하는 자는요, 피조물이면서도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의 일을, 성령의 일을 생각하는 자는 다릅니다. 그는 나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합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행동합니다. 모든 것들을 하나님과 연관시킵니다. 아주 사소한 것까지 하나님과 연결시킵니다. 하나님이시라면 어떻게 하실까? 한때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히트친 소설이 하나 있죠. 예수님이시라면 어떻게 하실까? 뭐 그 내용은 여러분들 뭐 그게 뭐 성경적으로 맞니 안 맞니, 뭐 휴거가 나오기 때문에 맞니 안 맞니 그건 그건 떠나더라도 그 타이틀이 정말 제 마음판에 새겨졌습니다. 예수님이시라면 어떻게 하실까? 예수님이시라면. 이 일을 하는 것이 과연 교회에 나의 신앙에 도움이 되겠느냐 되지 않겠느냐? 이 일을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일까 아니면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는 것일까? 이것을 생각하는 사람이 성령님의 임재 속에 있는 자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몸부림칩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하여 수고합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그러면 안전하서나 무슨 생각? 당신 생각 그러지요. 세상은 그렇습니다. 육신에 사는 사람은요, 육신에 속한 사람은 안전하서나 자기 생각입니다. 안전하서나 당신 생각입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 영에 있는 자는 다르지요. 안전하서나 주님 생각, 안전하서나 하나님 생각입니다. 여러분, 아침에 눈을 떠서 일어날 때에 무엇이 가장 먼저 머릿속을 싹 스쳐 지나갑니까? 하루 일과를 마감하고 잠자리에 들 때에 우리는 무엇을 생각하며 잠자리에 듭니까? 정말 안전하서나 주님 생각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안전하서나 주님만을 생각하는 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합니다. 성령께서 원하시는 일에 사로잡혀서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열정을 쏟아붓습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다스리심에 충성하는 자가 바로 성령의 임재, 성령의 생각을 하는 자입니다. 지금 우리는 무엇을 생각하고 있습니까? 아침에 출근하면서 무엇을 생각하십니까? 공부하면서 무엇을 생각하십니까?
이 땅에서 성공하는 것을, 이 땅에서 많은 돈을 모으는 것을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생각에서 이러한 것들을 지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생각하고 있다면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재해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자라는 것을 보증해 주는 것입니다. 언제나 어디에서나 하나님을 생각하기 바랍니다. 성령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늘 하나님을 생각하게 하십니다. 일시적인 죄된 행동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적 정체성에 대하여 혼란스러워하지 마십시오. 우리 안에 성령이 있고 우리가 성령 안에 거하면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 분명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우리가 구원받았음을 의심하지 마십시오. 생각이 왜 중요하냐고 말할 분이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생각이 행동을 변화시킵니다. 행동은 마음이 결정하는 대로 나타납니다. 생각이 있는 곳에, 마음 가는 곳에 몸이 움직입니다. 그러므로 항상 하나님을 생각하십시오. 죄의 지배를 받고 있는 육신의 생각, 여러분 그 결과는요, 사망입니다. 육 절에 보니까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성령에 속한 자, 성령을 생각하는 자, 그의 결과는 생명과 평안입니다. 생명과 평안입니다. 성령 안에 거하는 자, 성령의 임재를 느끼는 자, 그 결과는, 그의 삶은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며 하나님이 약속한 영원한 생명을 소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늘 경험하기 원합니다. 성령 안에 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날마다 성령의 임재와 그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는, 그 성령의 능력으로 날마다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귀한 말씀 허락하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를 죄로부터 자유함을 주신 주님, 날마다의 삶 속에서 성령님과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임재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날마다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안전하서나 주님만을 생각하며 주의 영광만을 생각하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인도 보호하심이 매일의 삶 속에서 성령님의 임재 가운데 성령의 능력으로 승리하기를 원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